어이구, 그거 그거 어?
야, 이거 이거 입고 하니까 초딩 같아.
그러니까 아니 그냥 이 각도가 그냥 초딩 각도잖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딸기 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대박이네.
아, 저기 발좀 <laughs> 치워주세요.
아, 네네. 어머.
맛있겠다.
딸기 모지입니다.
찌야, 찌.
찌?
어. 지 아니고 찌.
찌. 찌. <laughs> 살짝 녹았는데?
아니, 원래 이런 거 아니야?
아, 원래 그런 건가?
응.
우와. 야미. 야르. 오늘의 먹방은
아니죠. 우리 때는 뭐.
<laughs> 야, 우리 때도 그거는 아니었어.
음.
와우, 굉장히 얇아요. 속살이 다 비치는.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딸기가 맛있어.
음. 음. 아니,
너무 맛있어요.
야, 별풍 100개 줘도 그런 리액션은 안 한다. 떡 맛있는데? 떡이 약간 달콤하고요. 쫀득하고요.
음.
당연한 얘기지요. 딸기 맛이 나는 떡이에요. 약간 떡 안에 딸기를 넣은 맛. 그런 맛이.
팥이 통팥이 있네.
방구 끼지 마세요. 원래 먹방할 때는 소리를 내줘야 된다.
너무 더러워.
응, 진짜 맛있다.
응. 아, 진짜 싫어. 그렇지. <laughs> 뭐 하세요?
근데 진짜 맛있다.
응. 맛있는데? 3,500원인데? 맛있는데? 값어치를 하는데?
그리고 그 사장님이, 사장님인가? 그분이 너무 착했어.
맞아. 그 쓰레기도 버려주심. 쭈쭈쭈쭈.
여러분을 향한 저의 꽃이에요.
꼬치. 아, 안 다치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어, 이것도 아닌데?
뭐해?
아니, 뚜껑이 안 닫히잖아.
뭐해? 야, 이거 봐.
이거 어차피 청소기로 빨아들이면 돼.
봐봐.
어쩔 탱탱구리.
다 이렇게 쉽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기세 등등 레전드죠? 기세 등등 하지 마세요.
진짜 참된 유튜버 아니에요? 어머. 아, 네. <laughs> 뭐하냐? 너무하신다. 가글 ASMR. 레전드죠? 남의 디퓨저 오늘 사진 찍은 사진 보여드려.
여러분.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이
와우.
어때요?
멋져요.
이 별가루들. 이거 포인트예요.
콩가루.
여기 한가운데 박힌 이 리본? 이것도 포인트고 제일 포인트. 이 <laughs> 크리스마스.
스머스.
보이시나요?
진짜 크리스머스이네요.
다음.
다음. 이것입니다. 방향제. 이거는 굉장히 냄새가 좋아요.
한번 맡아드려.
아, 맡으세요. 킁킁. 킁킁. 그다음에 얘는 뭐냐면은 국현리에 갔는데 굉장히 뭐랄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난해했어요.
네, 많이.
<clears throat>
많이 난해. 특히 영상 쪽이 상당히 많이 난해한. 그림은 그래도 뭔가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영상 쪽은 와, 이건 정말 잊혀지지 않는. 근데 잊혀지지 않는 것 자체가 국현 현대 미술의 장점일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고 얘는 다 식어버린 핫팩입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크리스마스 마켓.
광화문 마켓이에요. 광화문 마켓 진짜 별거 없어. 난 진짜 좀 넓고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먹거리도 엄청.
그러니까. 아니, 뭐 어쨌든 그거 건졌잖아. 그 아기자기한 유리 구슬들.
어디 갔어? 굉장히 비쌉니다. 그거 잘못 보고 계산했으면 한 3만 원 나왔을 수도.
앞에 36,000원 계산하던데.
아, 맞아, 맞아. 그 사람, 맞아.
그치? 모르고 했을걸?
그럴 수도 있어.
너무 귀여워.
이게 19,500원.
얘가 15,500원인가? 진짜 약간 쓰잘데기 없는데 너무 귀여운. 이 토메이로가 너무 귀여워요. 토메이로. 그렇습니다. 자, 말랑이 소개해드려.
얘는요. 여러분 감자돌이 아시죠? 고구마가 <laughs> 되고 싶은 도리도리 감자돌이입니다. 이렇게 만지면
진짜 개웃기네.
매우 팅글이 미쳤고요.
와.
<laughs> 이렇게 <clears throat> 눌러도 다시 돌아오는 놀라운 탱탱력.
뭐라고? 탱탱력?
<laughs> 탱탱력.
<laughs> 탱탱력이라는 말이 있구나.
얼마나 이 초롱초롱한 눈빛을 보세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갖고 싶으시죠?
이거 3만 원에 팝니다. 소품샵 가면 이거 3만 원이에요.
별게 없네.
맞아. 생각보다. 아, 이거 소개해드려.
아, 이거는 <laughs> 이거는
교롱가르. 교롱가르예요.
제 교롱카르인데요.
교롱카르.
이 교롱카르 때문에 제가 집에 못 올 뻔했어요.
<laughs> 솔직히 떼놓고 싶긴 했는데 참았어요.
네?
넓은 마음으로. 넓은 아량. 넓은 마음.
아, 근데 나 오늘 좀 운이 좋은 것 같아.
아, 오늘? 오늘 버스를 무임승차 하셨대요.
<laughs> 아니, 아침에 카드를 찍었는데 카드 결제가 안 돼가지고 기사님이 그냥 타라고 하셔서 그냥 공짜로 타고 왔어.
와. 와.
근데 게다가 이 오는 길에 교통카드가 안 되는 거예요, 또. 근데 그냥 그 비상벨을 눌렀더니 그냥 열리대요?
맞아요.
그냥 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도 사용하세요. 공짜로 <laughs> 지하철 타는 방법. 저 이거 볼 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근데 나름 재밌었어.
맞아, 재밌었는데 다리가 너무 아팠다.
응.
그래서 광화문 마켓에 어떻게 가나 걱정했지만 스타벅스에서 휴식을 청한 결과 굉장히 팔팔하게 돌아다니기.
아, 오늘 또 운이 좋은 이유.
뭐?
귤을 얻어먹었어.
아, 맞아, 귤. 근데 맛있는 귤이었어.
맞아. 그 심지어 한 개가 아니라 한 개 반.
한 개 반이나.
<laughs>
진짜 굉장한 거죠, 이게. 굉장한 능력.
그리고 처음에 자리가 없었는데 그 어떻게 얘가
제 능력으로. 저의 능력. 아이 캐치 능력으로.
편안한 소파 자리를 얻었어.
맞아, 널찍한 소파 자리. 진짜 널찍한. 책임을 만지세요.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laughs> 떡.
아, 더러워. <laughs> 저희 방에서 궁금하신 점은 없으세요? 제 방.
궁금한 점? 에듀윌.
에듀윌이 아, 너 이거 한번 볼래?
응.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가?
응, 나 궁금해.
그러면 기출문제집을 한번 보십시오. 어머. 이거 보세요. 다 맞았잖아요.
우와. 음.
아, 다 맞았잖아요.
우와.
공부를 잘한다니깐요. 제가 안 할 뿐이지.
아, 이거 진짜 그 우리 고등학교 교육과정 그대로야?
응.
그러네, 나오는 거 다 나오네.
고등학교 1학년이야. 그리고 이것도 있어. 도저히 굉장히 어렵거든요. 하지만 재밌었어요. 윤리인데 굉장히 재밌었걸랑요.
이건 뭐죠?
한 달 전. 아, 한 달 전에 풀자 이런 뜻이었나 봐요.
음.
아, 얘는 그거네.
이거 도움이 많이 됐어?
응.
응.
아니? 모르겠어. 좀 텅텅 비어있는 거 보면.
한국사를 안 푸셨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 동그라미 이거. 다 동그라미. 이거 풀어봐.
아리스토텔레스?
응?
이건 당연히 1번이죠. 덕윤리.
<laughs> 찍은 거 아닌가요?
아닌데요. 어, 유교? 군자. 유교는 군자죠.
응? 아는 척.
이데아론. 이건 플라톤이지.
근데 나 이데아 좀 좋아.
베이컨은 그냥 먹는 거고. 엘리아데?
맞죠, 맞죠. 베이컨 맛있죠.
로크? 처음 들어봐요. 무조건 이건 플라톤일 수밖에 없고요. 싱어. 가수란 뜻이잖아.
싱어, 맞아. Singer, yeah.
가수니까 쾌고를 감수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Yeah, yeah.
아, 이건 너무 쉽지.
이거
남녀 모두의 인권을 동등하게 보장해야 돼요, 여러분.
아, 진짜 웃기네.
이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양성평등. Wow. Damn.
어! 안락사를 허용해야 하는가?
네.
인간답게 죽을 권리는 없다? 이건 누가 봐도 적절하지 않죠. 이런 쓰레기 같은 발언이.
그러니까 이게 <laughs>
모르겠고요.
응. 여기까지.
<laughs> 여기 또 있어.
뭔데?
찹쌀가루.
응, 버려. 여기 쓰레기통 아래 있어.
많아. 청소기 한 번 더 해야 돼. 아니! <laughs> 더럽다고 발!
아니, 뭐가 더럽냐고. 양말 신었걸랑?
아니, 그니까 더럽다는 거지.
아, 맨발이면 괜찮다? 아, 아.
씻었으면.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아니, 이거 매트가 되게 엉덩이 같아.
엉덩이에 맞춰서 하는 거니까 엉덩이 같지 않을까?
아니, 되게
아, 나 느낌이?
이, 이 탄력이 미쳤어요.
많이 만져보셨나봐요.
아니, 이렇게 하는데 얘가 이렇게 찰랑찰랑 흔들리잖아. 깜짝 놀랐어.
아, 또 궁금하신 점
또 궁금한 거는,
없어요. 없어요.
저 탱탱볼은 뭐죠?
바람 빠진 탱탱볼입니다.
왜 있죠?
어? 바람이 채워졌어. 누가 채웠나 봐. 동생 거예요.
뭐 이걸로 요가 하나요?
그걸로 요가도 하나요? <laughs> 그런 말은 처음 들어봤는데? 여기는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우와, 저건 뭐죠? 나 이대로 아카데미요?
여기는 만화. 나의 히어로 아카.
아, 히어로.
이거는 초딩 때 잠깐 읽었었던 거고요.
하이큐도 있네요.
하이큐는 굉장히 명작입니다.
아연을 섭취하시나요?
아, 네, 가끔요.
아,
그다음에 여기는 제 흑역사가 있는 관계로 잠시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굉장히 잘 만들었죠? 옛날 추억에 심취해서 만든 이게 뭔지는 알아?
모르는데? 엔젤리 슈가.
맞아요. 굉장한 브랜드예요. 아이엠스타를 안 보셨나봐요.
아,
<laughs>
나 얘는 알아.
뭔데 걔가?
노랑머리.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이 동년배인데 얘 이름 모르는 것도 진짜 신기한 일이야.
아, 저는 파워레인저만 봤기 때문에.
마리모 있고요. 마리모.
제가 선물한 마리모 어딨죠?
옷방에 있는데.
아, 걔 이름이 뭐였지?
예, 캐터피.
아, 맞다.
내가 가져올게.
빨리 자세요. 나 방송할. 지금 씻어. 샤워.
지금 샤워하라고?
응. 지금 안 해도 돼?
좀 이따 갈래? 하면 좋긴 해.
하면 좋아? 생리대 충분히 있어?
어, 아, 한 박스 이렇게 들고 왔어, 그냥.
<laughs> 잘했어. 하벽해입니다. 줄여서.
많이 컸나요?
아니요. 그대로예요. 지금 의심하고 있어요.
귀엽죠?
그래서. 가짜인가 아닌가. 근데 진짜인 것 같긴 한데.
귀여우면 됐죠.
맞아요.
저는 씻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일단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설명존으로 가시죠.
네.
엄마 전화 좀 해줬어? 재은이?
네? 아니요.
잘 왔다 전화해주지.
네.
걱정하잖아.
어, 내 폰. 아니,
와, 핸드폰까지 잃어버리죠?
전 그러지 않아요.
많이 그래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 아영이에요.
나 그 아영이 집에 왔어요. 네. 오늘 그냥
오.
처음엔 뭐였지? 아, 일단 밥 먹고 카페에 갔다가 뭐 거리 구경하다가 국현미 그 국립현대미술관 갔다가 또 카페 갔다가 아, 카페 한 번 갔어요.
밥 먹었다. 국중미. 카페 갔다가 광화문.
그리고 사진도 찍고 광화문 광장도 가고.
광화문. 광화문.
네, 재밌었어요. 네, 아니 근데 그 타이즈 입기를 잘한 것 같아. 진짜 안 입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안 이쁘잖아요.
알아요.
네. 저녁? 근데 이것저것 먹은 게 너무 많아서 배불러서 안 먹었어.
네. 내일 영화 보고 밥 먹고 내려갈 것 같은데. 에, 에, 에. 네, 네. 바꿔드려요? 네, 네, 네.
다음엔 내가 가야지.
그래.
너희 어머니는 정말 사근사근하고.
아, 다 들려?
응.
자, 설명 좀 하고 가시죠.
사근사근하시네. 아니, 계속 틀어놓고 있었잖아.